언니, 오늘도 삼형식 문장을 또 해볼게요. 삼형식의 뜻은 누구는 어떻게 한다, 무엇을. 우리말로 해석을 한다면 누구는 무엇을 어떻게 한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단어를 써볼게요. Like, continue, begin, prefer. Like, continue, begin, prefer. 뜻은요. Like, 좋아하다. Continue, 계속하다. Begin, 시작하다. Prefer, 선호하다. 전부 다로 끝나는 말들이에요. 이렇게 다로 끝나는 말들을 동사라고 하죠. 이제는 삼형식의 뜻대로 단어를 놔볼게요. 누구는, 나는, 어떻게 한다, 좋아한다. 누구를, 그 남자를. I like him. 나는 그 남자를 좋아한다. 누구는 하고 써놓은 I는 문장에서 주가 되는 역할을 한다 해서 주어라고 부르죠. Like, 좋아하다. 다로 끝나기 때문에 동사라고 부르죠. Him, 그 남자를, 을이나 를로 해석되는 말도 부르는 이름이 있어요. 목적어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래서 삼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주어, 동사, 목적어가 들어가 있는 문장이 삼형식 문장이에요. 단어 하나 쓸게요. Wear, 입다, 다로 끝나기 때문에 동사죠. 동사를 다양하게 쓰기 위해서 to를 붙여서 쓰거나 ing를 붙여서 쓰고 있어요. 여기에 I like를 똑같이 써볼게요. I like to wear. 나는 입는 것을 좋아한다. I like wearing. 나는 입는 것을 좋아한다. 을, 를로 해석되는 말을 목적어라고 하죠. 이번에는 동사에 to를 붙이거나 동사에 ing를 붙여서 을, 를로 해석되는 목적어로 사용하는 경우예요. 동사에 to를 붙였을 때 부르는 이름은 to 부정사라고 부르고, 동사에 ing를 붙였을 때 부르는 이름은 동명사라고 부르고 있어요. 여기 써 있는 이 단어들은 to 부정사도 동명사도 두 가지 다 쓸 수 있는 경우예요. 왜 그런지 볼게요. I like to wear brown clothes. 나는 갈색 옷 입는 것을 좋아한다. I like wearing brown clothes. 나는 갈색 옷 입는 것을 좋아한다. To 부정사를 쓰나 동명사를 쓰나 뜻에 별 차이가 없기 때문에 여기 써 있는 단어들은 두 가지를 다 쓰고 있어요. 또 해볼게요. Talk, 말하다, 다로 끝나기 때문에 동사죠. 그래서 to를 붙여서 쓸 수도 있고 ing를 붙여서 쓸 수도 있어요. To talk, 말하는 것을, talking, 말하는 것을. 누구는, 그 여자는 어떻게 한다, 계속한다. 제삼자 단수기 때문에 s를 붙여서 쓰시면 되죠. She continues to talk about herself. 그녀는 자기의 이야기를 계속한다. She continues talking about herself. 그 여자는 계속해서 자기 이야기를 한다.
Change, 바꾸다. 다로 끝나니까 동사죠. to를 붙일 수도 있고 ing를 붙일 수도 있죠. 끝에 e가 있을 때는 e를 빼고 ing를 붙여주시면 돼요. To change, 바꾸는 것을, changing, 바꾸는 것을. 누구는, 그 남자는 어떻게 한다, 시작한다. 과거로 쓸게요. Began, 시작했다. He began to change his habits. 그는 그의 습관 바꾸기를 시작했다. He began changing his habits. 그는 습관을 바꾸기를 시작했다. Eat, 먹다. 다로 끝나니까 동사죠. To eat, 먹는 것을. Eating, 먹는 것을. 누구는, 나는. 어떻게 한다? 선호한다. I prefer to eat 떡볶이. 나는 떡볶이 먹는 것을 선호한다. I prefer eating 떡볶이. 나는 떡볶이 먹는 것을 선호한다. 이렇게 써도 되지만 prefer를 넣어서 비교할 수도 있어요. To eat, to 부정사를 비교할 때는 than을 써서 비교하시면 돼요. I prefer to eat 떡볶이 than eat 순대. 나는 순대 먹는 것보다 떡볶이 먹는 것을 더 좋아한다. Eating, 동명사일 경우에 비교할 때는 than이 아니라 to를 써주시면 돼요. I prefer eating 떡볶이 to eating 순대. 나는 순대를 먹는 것보다 떡볶이 먹는 것을 더 좋아한다.
그래서 삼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가 있으면 삼형식이에요. 목적어를 쓸 때 단어 하나를 쓸 수도 있지만 동사에 to를 붙이거나 동사에 ing를 붙여서 목적어로 쓸 수도 있어요. 여기 써 있는 단어들은 to 부정사나 동명사 두 가지를 다 쓸 수 있어요. 그 이유는 to 부정사나 동명사가 별다른 차이가 없기 때문에 두 가지를 다 쓰는 경우예요. 언니, 다음에 또 반갑게 만나 뵐게요.